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 재희네 다육에 나왔는데요. 아우, 창 세트 구성 좀 보세요. 이렇게 큼직큼직하고 그냥, 예, 이런 아이들로 해 놓으셨어요. 어, 세트 구성 오늘 스무, 이십 번까지 있네요. 이십 번, 이십일 번까지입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제가 이렇게 또 소개 좀 한번 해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일 번부터 한번 보실게요. 일 번에 어, 여섯 아이입니다. 여섯 아이고요. 이제 큰 차, 어, 철화가 하나 있네요. 요 사치, 사치, 요거는 에보니, 요거 분이 조금만 해도 이거 다 넘쳐나고 아주 이제 큰데 옮기면 바로 자라겠어요. 아, 요거는 제시카, 또 레드 하나 있고요. 레드, 와, 아주 큽니다. 이것도 마리아, 자구가 세 개 달렸죠. 요거는 이건 뭔 철화라고 안 해놨네. 엘콘 철화인가? 예, 잠깐만요. 저기 하나 있는 거 한번 볼게요. 자, 일 번부터 막 이래 가지고 이거 죄송합니다. 맞네요. 엘크혼 철화입니다. 엘크혼 철화. 근데 사이즈는요, 한 번 팍 넘어요. 아, 이 정도로 넘습니다. 큼직한 거 대자입니다. 자, 일 번이고요. 오만 원 무료 배송입니다. 이 번 보실게요. 이 번에는 자, 제시카고요. 여기는 제시카. 자, 에본이 있고요. 사치. 이건 마리아. 좀 빨리 진행할게요. 한스 에본입니다. 여기는 네, 한스 에본이 있고요. 아, 이것도, 아, 이거 다크 뭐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돼요. 크리스마스인데 이거 좀 입장이 넓네요. 틀리다 이거는. 아, 멋있다. 자, 이 번이고요. 자, 여섯 아입니다. 오만 원 무료 택배 되고요. 삼 번 보실게요. 야, 이거 뭐 점점 큰 아이들이 나와요. 에본이 있고요. 제시카입니다. 똑같은 아이네. 이것도 사치 있고 사치 철화입니다. 예. 요 마리아 하나 있고요. 마리아. 자, 마리아. 또 한스. 한스 에보니, 칸 마리아. 이거는 칸 마리아 돼요. 자, 이렇게 여섯 아이고요. 오만 원입니다. 삼 번, 사 번 보실게요. 사 번.
제시카입니다. 원종 에보니, 이거는 사치철하고요. 이거는 마리아입니다. 마리아. 어, 한스 에보니 하나 있고요. 이거는 프랭크래요. 프랭크. 자, 사 번입니다. 예, 오만 원에 예, 택배되고요. 자, 오 번 보실게요. 오 번에 아이고 자이언트. 요거는 제시카고요. 요 사치철 하나 있습니다. 자, 마리아. 요거 한스고요. 원종 에보니. 이렇게 여섯 아이입니다. 오 번이고요. 자, 무료 배송입니다. 여섯 아이입니다. 육 번 보실게요. 육 번에 아, 제시카 하나 있고요. 슈퍼 클론. 이거는 사치철하고요. 원종 에보니, 또 한스 에보니, 이 아이는 엘콘 철화. 어, 아주 왕대자입니다. 자, 여섯 아이고요. 자, 육 번입니다. 칠 번 한번 보실게요. 칠 번에도 이게 철화가 아주 크네요. 자, 오렌지 에보니 있고요. 제시카입니다. 얘는 사치철화 하나 있고요. 슈퍼 클론. 예. 이건 레아. 자, 엘콘 철화. 이렇게 칠 번이고요. 자, 팔 번 보실게요. 자, 다 오만 원짜리고요. 오늘 무료 택배 다 됩니다. 자, 팔 번이고요. 요 제시카입니다. 제시카 하나 있고요. 이거는 라이트 메어, 또 사치철 하나 있고요. 슈퍼 클론입니다. 자, 한스 에보니 하나 있고요. 엘콘 철화. 아, 이렇게 여섯 아이고요. 자, 팔 번입니다. 예, 팔 번. 구 번 보실게요. 자, 구 번. 요 라이트 메어. 요 아이는 제시카고요. 사치철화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한스 에본이고요. 이건 레아라는 레아. 자, 레아고요. 다크 크리스마스. 자, 구 번입니다. 예, 구 번에 이렇게 여섯 아이. 자, 무료 택배 되고요. 오만 원입니다. 십 번 보실게요. 십 번.
라이트메어. 자, 슈퍼 클론이고요. 여기는 슈퍼 클론. 이거는 새치철화. 자, 원종 에보니입니다. 여기는 원종 에보니 레아 하나 있고요. 칸 마리아. 이거는 꽃대인지 꽃대겠죠. 자, 칸 마리아. 예. 이렇게 여섯 아이. 자, 십 번입니다. 예. 오만 원 무료 배송되고요. 자, 십일 번 한번 보실게요. 십일 번에 요 자이언트 하나 있고요. 요는 루카스 사치철화입니다. 요 레아 하나 있고요. 요는 레드, 요 사치철화, 엘코혼철화. 예. 어휴, 꽉 찼어요. 자, 십일 번입니다. 십이 번 보실게요. 십이 번에 십이 번에 원종 에보니. 여기는 원종 에보니고요. 자, 자이언트, 요 사치철화. 요거는 어, 마리아겠죠. 마리아. 저 옆에 똑같은 애가 있어요. 마리아. 자, 레드. 자, 다크, 아, 크리스마스. 자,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예. 요 구 번은 이쪽 앞에 거고요. 십이 번입니다. 자, 십삼 번 보실게요. 십삼 번에 어, 아톰보이 하나 있고요. 이거는 레드 와인. 이 아이는 어, 사치철화고요. 이거는 어, 맑은 마리아 돼요. 맑은 마리아. 그냥 마리아고요. <laughs> 이거 프랭크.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아, 이게 가, 팔 번이 그냥 가려져 가지고. 자, 십삼 번 오만 원이고요. 자, 무료 택배입니다. 아, 십사 번 보실게요. 십사 번에 요 사치철화고요. 아이는 요거 라이트메어 루카스, 얘는 루카스, 한스 하나 있고요. 이거 레아입니다. 레아. 또 엘크혼 철화. 자, 여섯 아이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 네, 십오 번 보실게요. 십오 번이고요. 요 사치철화 있고요. 요거는 아, 루카스 라이트메어 원종 에본이고요. 여기는 원종 에보니 한스 에보니, 이거는 한스고요. 엘코혼 철화 하나 있습니다. 자, 십오 번이고요. 오만 원에 여섯 아이. 자, 무료 배송됩니다. 십육 번 보실게요. 십육 번에 요거 오렌지 에보니, 여기는 제시카고요. 자, 사치철화 하나 있습니다. 요거 마리아고요. 요거는 한스 다크 크리스마스. 자, 오 번, 십육 번. 자, 오만 원이고요. 무료 택배 됩니다. 자, 십칠 번 보실게요. 십칠 번에 또 이렇게 여섯 아이. 자, 큼직큼직하고 좋습니다. 아튼보이입니다. 여기는 루카스라는 아이고요. 사치철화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마리아고요. 자, 한스, 엘콘 철화 있고요. 어, 십칠 번에 여섯 아이 오만 원입니다. 자, 무료 택배 됩니다. 십팔 번 한번 보실게요. 십팔 번이고요. 이거는 십팔 번입니다. 여기 마리아 하나 있고요. 아, 라이트 메어. 자, 사치철화입니다. 얘는 사치철화. 여기는 풍금이고요. 어, 이 아이는 자, 이름이 어디로 빠졌나? 마리아, 마리아 같아요. 마리아. 자, 엘코혼 철화. 생글도 많네요. 이거는. 자, 십팔 번입니다. 예, 십팔 번이고요.
십구 번 보실게요. 십구 번. 자, 십구 번에 이거는 이제 십이만 원짜리네요. 십구 번에 십이만 원짜리네. 예, 아주 정말 멋있는 아이들로 이렇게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십이만 원이고요. 해모수. 자, 해모수. 또 요거는 와인이, 와인이도 사이즈 크고 아주 짱짱하게 잘 큰 아이입니다. 여기는 사치철 하나 있고요. 와, 슈퍼 블랙, 슈퍼 블랙 이거 와, 이렇게 큰 거 엄청 큰 아이네요. 사이즈가 어마한데, 예, 이런 아이 하나 있고요. 요 골드 젤리라는 아이인데, 골드 젤리. 자, 이렇게 다섯 개 십이만 원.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 아, 이십 번 한번 보실게요. 자, 이십 번 가격 십이만 원짜리고요. 이거는 블랙 다이아, 블랙 다이아 하나 있고요. 와인이 사치철화, 슈퍼 블랙입니다. 어, 완전히 이쪽으로 셋, 저 큰 얼굴은 저쪽으로 가 있네. 예. 보여드릴까요? 돌려야 되나? 돌리기 힘들어요. 예, 큰 얼굴은 이쪽으로 있고요. 이쪽으로 세 개 얼굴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요 골드 젤리. 자, 여섯, 다섯 아이입니다. 이렇게 이십 번이고요. 네, 십이만 원. 예, 무료 배, 무료 택배 됩니다. 자, 이십일 번까지. 이십일 번 십만 원이고요. 아, 원종 립스틱, 원종 립스틱입니다. 여기는 블루 드래곤이고요. 블루 드래곤. 자, 비바체, 비바체라는 아이도 이렇게 멋지네요. 블랙 마리아, 블랙 마리아 하나 있고요. 요거는 원종 에보니, 아주 사이즈 큽니다.
자, 요건 십만 원짜리고요. 이십일 번입니다. 이렇게 다섯 개. 자, 잘 보셨나요? 이건 십만 원이고요. 무료 택배 됩니다. 이십일 번. 자, 오늘 이제 요거, 어, 세트 구성은 이십일 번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잘들 보시고 내 마음에 싹 드는 걸로 찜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영상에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